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Good morning. 이쁘다. 어, 도연이 맘마 먹어. 먹어, 도연이 먹고 싶은 거 먹어. 하늘이 맛있게 먹네. 도연이도. 으짜, 그자 먹어.
별 뼈, 뼈 같은 거 다 먹어. 물렁뼈 같은 거.
예!
둥둥둥 둥둥둥.
<laughs> 웃는 거 봐. 이뻐 죽겠어. 하늘이도, 하늘이도 기분 좋아요.
자기도 한다, 자기도.
아나, 우리는 부러운 거야. 집에서 보니까. 조금이라도 진짜 벌고 싶어. 헉, 그 하늘이 줬어. 어, thank you. 일어나려고 자꾸.
근데 몸, 몸 건 괜찮은데 어, 소리 지르고 막 이러니까 완전히 내가 진짜 소리만 하는.
어, 많이 났어. 민망하게.
음, 괜찮겠다.
그냥 진짜 돼지고기 많이 먹어요.
음, 이거 맛있다.
맛있다.
돼지파도 맛있네. 딱 설날에 못 먹었던 눈, 눈 보고 표정 이렇게 막 살피고, 어, 막 그래.
어. 엄청 컸다니까. 하늘이, 하늘이 저렇게 안 컸어요. 내가 처음 봤을 때, 지혜야. 진짜, 진짜 먹어. 그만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다 먹었어, 이제. 빨리 다 먹었어.
어머, 진짜 얼굴 막 쳐다본다, 하늘이가. 하늘이는 도연이에 꽂혔어. 도연이만 봐.
하늘이가 도연이 얼굴을 막 살펴.
어, 애들 좋아.
어, 어머, 어머.
다른 애들을 막 좋아해. 나올라고? 뭐야? 아?
맛있다. 맛있다. 아이, 맛있다.
지금 아이들 세 명이서 아주 정신없이 여기를 휘젓고 당기고 있습니다. <laughs>
스트레스 때문에 엄청 많이 먹는다. 요즘 초콜릿을 그렇게 먹는다? 나? 우리 많이 먹었니? 우리 많이 안 먹었지?
나 배부른데? 많이 먹었지?
그치, 나도 많이 안 먹었는데 배부른 것 같아. 배불러? 뭐 많이 안 먹었지, 너?
안 불러?
그치?
못 먹었어. 나만 먹었어. 나만 배불러.
나는 왜 배부르지?
배불러?
억울하게 과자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억울한 표정으로.
어우, 스트레스 푸는 거야, 얘가 지금.
<laughs>
과자로.
너무 좋아요.
딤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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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딤섬.
거의 우리 무슨 뒤풀이, 뒤풀이 온 것 같은 <laughs> 파티 뒤풀이 연회장 온 것 같은 기분.
저희는 지금 엘렌 치즈케이크 집에 왔는데요.
할 거야?
나 그냥 plain? 난 해야지. Yeah, which is the six inch? This one?
Yeah.
Uh, can I get this one?
Plain?
Yeah. 엄마, 엄마 여기 있어. Mommy's here. I've never tried before, so so excited.
<laughs>
<laughs> Okay.
Hope you enjoy.
<laughs> Thank you.
Have a great day.
You too. 저 여기 처음 와봤는데 plain으로 치즈케이크 식스 인치 하나 사왔습니다. 남편이랑 같이 먹으려고. 맛있었으면 좋겠네. 남. 오. 어, 저는 지금 맨하탄 여기 나온 김에 홀푸드 들려서 장을 보고 집에 들어갈래요. 빨리 집에 들어가야 돼. 도연이가 자기 시작해요. 도연짱, 그거 발, 발 꼈어. 어, 지금 발 꼈어. 발 빼. 그렇지? 지금 집에 들어와서 넉다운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홀푸드에서 사온 하늘이 먹는 거 보고 사봤습니다. 여기 보면 요 toddler라고 써있는데 아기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지금 주는 거는 strawberry 바나나입니다. 저희 동네에는 홀푸드가 없어서 이렇게 아이용으로 나온 요거트가 파는 곳이 없어요. 있기는 한데 조금 멀어요. 그래서 나간 김에 사봤습니다. 이리 와. 위에 자켓 벗자. <laughs> 내 세상이지, 집에 오니까. 그래서 저는 plain 치즈케이크 사온 걸 먹어보고 있는데 음, 엄청 폭신폭신? 후아후아 <laughs> 후아후아는 일본어인데 폭신폭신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폭신폭신해? 음. 주니어스에서 먹는 치즈케이크 맛이랑은 완전히 틀리네요. 주니어스는 되게 쫀득쫀득하고 되게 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하고 이런 것보다도 되게 부드럽고 음, 약간 티라미수 같은 치즈케이크네요. 음, 엄청 맛있네. 엘렌? 엘렌? 에일린? 에일린 치즈케이크 강추합니다. 제가 이미 먹어서 좀 찢어. <laughs> 맛있어요. 아, 이거 도연이 못 먹는 거야. 아! 요거는, 요거 아기오 플랫 참 특이한 게 엄청 요렇게 엄청 끈덕져요. 어른 거랑은 좀 틀리네요. 아마도 설탕이 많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 도연이 오늘 나가서 이유식 먹고 바나나 먹고 과자 먹고 요거트 과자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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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지금 이거 치즈 스트링 치즈인데 요거 사서 전자레인지에 조금 돌려가지고 주거든요. 말랑말랑해지면. 이번에 산 거는 오가닉 그 뭐죠? 오가닉 벨리인가? 엄청 맛있나 봅니다. 자, 응, 편히 먹어. 아까 전에 홀푸드에서 살 때 요거트랑 요거 팔길래 가져와 봤는데 가격표가 없어가지고 뭐 얼마나 비싸겠어 하고 사왔는데 세상에 몇 개 안 들었는데 칠 불이 넘어. <laughs> 요거트 두 개 값이에요. 이거는 이번만 사주고 못 사주는 걸로. 엄마 돈 없어. 왜 이렇게 비싸니 이거?
엄마, 엄마.
엄마? 짜잔! 잡으러 갈까 엄마가? 엄마 도연이 잡으러 갈까? 두순이 잡으러 갈까? 잡았다 두순이! 도연이랑 토순이랑 잡으러 가야겠다. 도연이 잡으러 갈까?
아이씨, 고맙다. 엄마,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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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연아, 토순이 어딨어? 토순이. 토순이 데려와요. 토순이. 어, 토순이. 오야, 그렇지, 토순이. 토순이랑 코 잘까? 우리 딸 똑똑해. 응? 도연아, 내가 토순이야. <laughs> 도연아, 내가 토순이라고. <laughs> 나랑 같이 한번 자볼까? <laughs> 내가 그렇게 좋니? <laughs> 나도 너가 좋아. <laughs> 김도연 씨, 가방 뒤지는 거 아니 아니죠? 거기서 뭐해? 어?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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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내려가지고 던킨에서 커피 샀어 지금.
어이, 잘했네. 큰 거 사지?
어, 날씨도 샀어.
어, 잘했네. 밥 집에 와서 먹어. 어제 남은, 어제 남은 고기도 있을 거 아니야.
어, 있지. 근데 배 많이 안 고파.
아, 그래? 자기야, 대박이지 않아?
어, 싸고 좋다, 야.
그리고 거기가 막 연회장처럼 막 엄청 넓고 시끄러워서 뭐 신경 안 써. 많이 먹던 적게 먹던 신경 안 쓰고 그냥 거기 차 나오는 거 먹고 그리고 아, 아야. 아, 핸드폰 달래.
들어가 이제 가서 얘기하자.
아, 알겠어. 얼른 와. 얘 잘 것 같다. 음. 네. 응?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도연이 발바닥이죠? 건강한가요? 음. 오늘 홀푸드도 갔다가 소호도 오랜만에 쑥 지나가고, 그리고 엘린? 엘린 치즈케이크? 너무 맛있어요. 저 혼자 꺼내서 먹다가 아 이러다가 남편 오기 전에 다 먹겠다 싶어서 얼른 닫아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laughs> 그만큼 맛있고 부드럽고 금방 먹습니다. 네, 오늘은 아빠가 조금 늦게 와서 그냥 엄마 혼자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또 봐요. 안녕. 유쾌? 짱캐? 오, 오, 시크한데?